아,
왕이시여, 우상을 멸하시고 하나님의 전을 새롭게 하십시오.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기셔야 합니다.
나도 안다고 알아. 근데 낸들 어쩌나. 이렇게 강한 애굽과 바빌론 이렇게 떡하고 버티고 있는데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그들의 신을 섬겨야만 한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셔야죠. 사람을 두려워하시면 아니 됩니다.
아니 양쪽에서 그렇게 칼을 겨누고 돌을 던지려고 하고 그런데 그러면 우리는 그냥 얻어맞고만 있으란 말이야?
왕이시여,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책입니다. 이 백성이 하나님을 끝까지 찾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실 것입니다.
아, 이놈의 책. 뭐? 심판?
예루살렘은 멸망하고 왕은 포로로 끌려가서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어,
아니 근데 이 자식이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애굽왕한테 이렇게 굽신거린다고 너까지 나를 무시해? 정말 우리가 포로가 되고 나라가 망해? 이런 책을 가지고
어, 안 돼!
당장 이 화로에 갖다 버려버려라.
어.
성에 안 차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를 어찌 용서할 수 있으랴? 내가 하나님의 말을 버렸으므로 내 너를 진멸하리라.
이놈이 이놈이 여봐라! 당장 이 거짓 선지자 입을 묶어서 당장 옥에 가둬버려라. 끌고 가버려라. 하... 그런데 정말 찝찝해서 하... 안 되겠다. 아세라 우상한테 절을 해야지. 아세라 우상이시여, 우리나라를 구원하소서. 구원하소서.
전쟁이다! 바벨론이 우리를 습격했습니다.
바벨론? 바벨론? 아니, 바벨론이 애굽을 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쳤단 말이야.
애굽을 치러 오는 김에 예루살렘도 치러 오는 것 같습니다.
어? 아니 그러면 그 예레미야 그 선지자의 말이 사실이란 말이야. 아, 그 나라가 망하고 우리가 포로가 되고 안 되겠다. 나 저기 숨을 테니까 나 찾지 말고 있어.
어, 왕이시여.
예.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너희를 향한 내 생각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